스마트 톨링이 전면 도입이 되게 되면 유인 수납 차로가 없어지고요. 그다음에 차로별로 이렇게 톨게이트가 있었는데 톨게이트가 다 없어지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주행 속도 그대로 통과를 하면서 이제 아마 교통 체증이 이제 좀 완화되고 속도도 향상되고 안전성도 개선하고 이렇게 좀 편의성이 높아질 걸로 기대를 합니다. 그동안 이제 재정고속도로가 이제 시범 사업을 시행을 했었는데요. 그 결과 검토를 거쳐서 그다음에 이제 정책 방향이 이제 확정이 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재정고속도로에서 스마트 톨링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민자고속도로에서 이제 그 모든 게 다 확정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후발주자로서 이제 막상 이 시스템을 이제 도입을 하려고 하면 그때는 이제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민자고속도로가 스마트 톨링을 도입을 하려면 개인정보 취득의 법적인 제약, 제원정보 취득을 위한 방안, 스마트 톨링 시스템 구축 비용 마련, 근데 이제 후불 결제가 반드시 이제 따라오는데 그때 이제 미납률이 좀 높아질 걸로 다들 예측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 가능성에 대한 대비, 그리고 이제 스마트 톨링을 도입하면서 이제 전반적인 업무 절차가 변할 텐데 프로세스, 시스템, 제도, 다 법률 개정 이런 같은 장애물들이 있습니다.